안녕하세요. 오늘은 독특하고 이색적인 전쟁 무기들, 그리고 그들이 전쟁의 양상을 어떻게 변화시켰는지 살펴볼 텐데요. 각국이 개발한 기상천외한 무기들 중에서도 독일과 이스라엘의 사례를 중심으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놀랍고도 흥미로운 기술의 세계로 함께 떠나보시죠. 먼저 독일의 폭스바겐 폭탄차 이야기를 해볼게요. 여러분도 잘 아시는 폭스바겐은 평범한 자동차 브랜드로 알고 계시겠지만 과거에는 전쟁과 연결된 흥미로운 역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독일은 참신하면서도 치명적인 발상을 무기로 전환했는데요. 바로 작은 자동차에 폭탄을 싣고 이를 원격으로 조종해 적 군진에 침투시키는 방법이었습니다. 겉보기에는 평범한 자동차처럼 보였으나 그 내부는 폭발물이 가득 차있던 무서운 무기였습니다. 이 전략은 적의 방어 능력을 테스트하고 심리적으로도 압박을 가하기에 충분했죠. 당시 독일군의 기술력은 말 그대로 혁신적이었는데 이런 창의적인 무기들도 그 증거 중 하나였습니다. 다음으로 최근 현대 전장에서 점점 이목을 끌고 있는 이스라엘의 드론 전쟁에 대해서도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은 드론 기술의 발전에 있어 선구적인 위치에 있는 나라 중 하나입니다. 드론 기술이 주목받기 시작했을 때부터 이스라엘은 이를 군사적으로 활용하는 방안을 빠르게 연구했죠. 이스라엘의 드론은 단지 적의 위치를 감시하거나 정찰하는 용도를 넘어서 전략적 타격 능력을 갖춘 무기로 진화했습니다. 작은 크기와 빠른 기동성을 가진 드론들은 적의 방어망을 우회해 목표물을 정밀히 타격할 수 있는데 이는 기존의 무기 체계로는 어려웠던 일이었습니다. 특히 이라크와 시리아 등 여러 분쟁 지역에서 이스라엘의 드론 기술은 현대 전쟁의 양상을 완전히 바꾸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게다가 인공지능 에이아이와 결합되면서 사람의 개입 없이도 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자율적 시스템으로 발전하고 있는데요. 이는 전쟁을 수행하는 방식 자체를 근본적으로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독일의 폭스바겐 폭탄차와 이스라엘의 드론 전쟁 이야기를 듣고 나니 어떠신가요? 시대와 목적에 따라 개발된 이 무기들은 각자의 당대에서 새로운 전투 방식을 제시했고 전쟁의 판도를 바꿨습니다. 물론 무기 기술의 발전이 가져오는 영향력을 떠나 우리가 전쟁이라는 상황 자체를 어떻게 바라봐야 할지는 여전히 중요한 숙제로 남아 있습니다. 지금까지 각국의 이색적인 전쟁 무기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이었는데요. 다음에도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